마지막 하나 남은 심지.
자, 여기에 심지 이거 실패하면 이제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요 밑으로 이렇게 꽂아줘야 돼.
심혈을 기울여서.
자, 클립이 딱 꽂아졌지.
응.
이것도 딱 꽂아졌지.
응.
아, 불안불안하다, 맞지?
응.
태울 때 잘해야 돼. 태울 때.
응.
이렇게 넣는 건 아니겠지? 넣어야 되나? 아, 넣어야 되네.
아, 넣네. 어, 큰일 났다.
아, 넣어야 돼.
큰일 날 뻔했다.
큰일 날 뻔했네. 밑에도 넣어야 되네.
어쩐지 모양 이상하더라.
그래, 내 생각에도 이상하다 했다. 몇 년 전에 이거는 넣는 게 아닌, 아, 일단 같이 넣어야 돼.
쇠 같이 넣어야 되는 거네. 응.
아, 이렇게 넣어줘야 되네.
응. 옷 입히시, 옷 입히듯이.
옷을 잘 입혀야 되네.
응. 이거 실패하면 이제 없다.
집에 가야 되네. 이걸 한 방에 잘 태워야 되는데, 이거 태울 때는 절대로 터보 라이터로 하면 안 돼.
응. 응.
터보 라이터 하면 이게 불면서 이게 날아가 버리거든.
응.
한 방에 태워야 된다. 이것도 가까이 바로 대버리면 안 되고. 잘 된 것 같다. 응. 잘 된 것 같은데.
어. 응. 성공.
응. 일단은 성공했는데, 일단 가스 달고 나중에 한번 켜.
안 되고 있습니다. <gasps>
됐다.
아.